요한의 다락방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의 질문입니다.
성경에서 명백히 죄라고 말하고 있는 것들을 가지고 요즘 사람들에게 그것은 죄야 라고 말하면 사람들은 성경은 판단하지 말라고 했는데 네가 뭔데 나를 판단해 하고 공격을 하더라고요. 예를 들어 동성애는 죄야 라고 말하면 예수님은 죄인들과 함께 식사를 하시며 그들과 어울리셨어. 예수는 판단하지 않았지. 그런데 넌 왜 엘지비티큐를 죄라고 판단해? 이런 식입니다. 성경이 죄라고 말하는 것을 죄라고 말하는 게 정말로 판단하는 죄인가요? 그렇다면 도대체 우리는 어떻게 죄를 짓는 사람들에게 그것은 죄라고 말할 수 있나요?
오늘 나누고 싶은 주제는 한 개인의 의견이나 특정한 논쟁을 넘어서 우리 시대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라면 누구나 깊이 고민해야 할 아주 본질적인 질문입니다. 이 질문은 단지 동성애라는 주제를 넘어서 복음을 전하려는 모든 그리스도인이 부딪히는 가장 본질적인 딜레마로 이어집니다. 그것은 바로 판단과 진리 선포 사이의 균형입니다. 이제 초심자의 눈높이에서 이 주제를 다시 생각해 보겠습니다. 질문을 이렇게 다시 정리해 볼 수 있겠죠. 성경에서 죄라고 한 걸 말했을 뿐인데 사람들은 왜 그걸 듣고 지금 나를 판단하네? 라고 느낄까? 그 이유는 우리의 말이 아니라 그들의 마음 상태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은 죄라는 말을 들으면 지금 당신이 나를 비난하고 있군요. 당신은 옳고 나는 틀렸다는 거군요. 라고 받아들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죄라는 말은 사실 그 자체로 공격처럼 들릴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을 세 가지 비유로 설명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병원에서의 이야기입니다. 한 사람이 건강검진을 받았습니다. 검사 결과를 본 의사는 말합니다.
당신은 당뇨병 초기입니다. 식습관을 바꾸셔야 합니다.
이건 생명을 위한 조언입니다. 그런데 환자가 이렇게 반응합니다.
지금 뭐라고 하신 거예요? 제가 돼지처럼 먹는다는 겁니까? 지금 저를 판단하신 겁니까?
여기서 의사는 판단한 것이 아닙니다. 도우려 한 것이죠. 그러나 듣는 사람은 그 말을 개인적인 비난으로 받아들입니다. 사실 전달과 공격은 다르지만 마음이 상처받기 쉬운 사람에겐 그 둘이 하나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예시입니다. 운전을 하고 있는데 앞에 이런 표지판이 보입니다. 표지판이 말하는 건 이것입니다.
이대로 가면 사고가 납니다. 멈추세요.
그런데 이걸 보고
이 표지판이 널 정죄하네. 운전 못한다는 건가?
이렇게 반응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메시지가 우리를 살리기 위한 경고라는 걸 우리는 알기 때문입니다. 성경도 마찬가지입니다. 죄에 대한 경고는 우리를 정죄하려는 것이 아니라 살리기 위한 메시지입니다. 하지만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그 메시지를 다르게 받아들입니다. 왜일까요? 그것은 오늘날의 사람들이 자기 자신이 곧 진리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경고조차도 자기 존재 전체를 부정하는 말처럼 들릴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비유입니다. 이건 조금 더 일상적인 예입니다. 친구가 소셜미디어에 계속 다른 사람들을 험담하는 글을 올립니다. 당신은 조심스럽게 말합니다.
야, 그건 좀 아닌 것 같아. 누군가에겐 상처가 될 수도 있잖아.
그런데 친구가 이렇게 말하죠.
뭐? 내가 너보다 낫다는 거야? 왜 나를 판단해?
당신은 판단한 것이 아닙니다. 사랑으로 말한 것입니다. 하지만 상대는 그 말이 자신의 자존심을 건드렸다고 느끼며 정죄로 받아들입니다. 이제 정리해 보겠습니다. 사람들은 죄에 대한 말을 개인에 대한 비난으로 오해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우리를 정죄하려는 책이 아니라 우리를 살리기 위한 진단서요, 경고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말하는 방식이 사랑이 없거나 권위적인 태도를 가질 경우 그 진리의 말은 정죄처럼 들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성경의 진리를 말하는 것은 판단이 아니라 사랑의 경고입니다. 하지만 어떻게 말하느냐에 따라 그 진리는 칼처럼 들릴 수도 있고 약처럼 들릴 수도 있습니다. 성경은 정말 판단하지 말라고 말했을까요? 예, 그렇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일 절에서 예수님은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그런데 이 말씀은 표면적으로만 보면 마치 모든 판단을 하지 말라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그 바로 뒤에 나오는 구절들과 전체 문맥을 살펴보면 예수님은 모든 분별을 금하신 것이 아니라 위선적인 판단을 경고하신 것이었습니다.
같은 장 마태복음 칠 장 십오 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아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그리고 이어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 말씀은 분별을 요청하는 것입니다. 겉으로는 착해 보여도 실제 행동과 삶의 열매를 보고 진짜인지 가짜인지 판단하라는 말씀입니다. 즉, 분별은 해야 하지만 정죄해서는 안 됩니다. 이 대목에서 우리는 꼭 구별해야 할 두 가지 개념을 만나게 됩니다. 바로 판단과 진리 선포입니다. 둘은 겉으로 보기엔 비슷해 보이지만 그 속의 동기와 태도는 매우 다릅니다. 판단은 자신이 의롭다고 여기며 타인을 정죄하는 태도입니다. 그 안에는 교만이 있고 우월감이 있으며 관계를 끊어버리는 단절의 힘이 작용합니다. 반면에 진리 선포는 하나님의 기준에 근거하여 스스로도 그 앞에 낮아진 마음으로 사랑과 진심으로 권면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죄를 죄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그 죄인을 정죄하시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함께 식사하셨고 대화하셨고 회복을 촉구하셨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에서 간음한 여인을 정죄하려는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그리고 사람들이 하나 둘 자리를 뜬 후 그 여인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주여, 없나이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예수님의 말씀은 진리였습니다. 그 진리는 죄를 외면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죄인을 정죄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말해야 할까요? 예를 들어 누군가 동성애는 죄입니다 라고 말하려 할 때 그 말 앞에는 이런 고백이 먼저 있어야 합니다. 성경은 모든 사람이 죄인이라고 말합니다. 나 역시 죄인이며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설 수 없습니다. 이렇게 같은 죄인으로서 동행하는 마음을 보여주면 방어적인 반응은 줄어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말은 판단이 아니라 함께 걸어가자는 초대처럼 들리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진리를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그 진리는 언제나 사랑 안에서 말해야 합니다. 사랑 없는 진리는 사람을 상하게 할 수 있고 마음을 닫게 만들 수 있습니다. 반면 사랑 안에 있는 진리는 때로는 아프지만 사람의 마음을 열고 회복을 향하게 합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오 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이 진리를 말하는 방식입니다. 이번에는 이 질문을 더 깊은 차원에서 살펴보려 합니다. 우리가 그것은 죄입니다 라고 말할 때 왜 사람들은 즉각적으로 정죄받는다고 느끼는 걸까요? 이 질문의 배경에는 우리 시대를 지배하는 윤리 철학과 심리적 구조, 그리고 복음의 본질에 대한 신학적 이해가 함께 얽혀 있습니다. 먼저 윤리 철학적으로 보면 현대 사회는 후기 모더니즘의 흐름 속에 놓여 있습니다. 이 시대의 도덕관은 이렇게 말합니다.
진리는 절대적인 것이 아니라 각자에게 다르게 느껴진다. 너의 진리는 너의 것이고 나의 진리는 나의 것이다.
이 상대주의 안에서는 그건 죄야 라는 말이 단순한 의견이 아니라 너는 틀렸고 나는 옳아 라는 공격으로 들리게 됩니다. 그래서 도덕 판단은 곧 정죄로 받아들여지고 사람들은 방어적으로 반응합니다. 하지만 기독교 윤리는 다릅니다. 기독교 윤리는 진리가 상대적이지 않다고 말합니다. 진리는 인간의 생각에 따라 달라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시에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이 진리는 자의적 해석이 아닌 하나님의 선하고 거룩한 뜻으로부터 주어집니다. 칼 바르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은 사랑의 형식으로 우리에게 오는 경고이다.
하나님의 경고는 단죄가 아니라 생명을 위한 부르심입니다. 다음으로 심리학적으로 이 현상을 이해해 보겠습니다. 심리학자들은 인간이 도덕적 위협을 받을 때 감정적으로 반발하는 경향이 있다고 말합니다. 어떤 메시지가 자신의 정체성에 도전한다고 느껴질 때 그 내용이 사실일지라도 감정적으로는 받아들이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떤 이에게 그것은 죄입니다 라고 말하면 그 말은 사실의 전달이 아니라 존재에 대한 거부처럼 느껴지는 것입니다. 그 순간 상대는 사실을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이 공격당했다고 느끼는 것이죠.
결국 우리가 전하는 죄라는 말은 단순한 개념이 아니라 그 사람의 존재를 건드리는 일이 됩니다. 그래서 죄라는 단어 자체만으로도 방어적인 벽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제 신학적으로 이 문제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고전적 기독교 윤리는 항상 세 가지 원칙을 함께 붙듭니다. 첫째, 진리를 말하되 정죄하지 말 것. 둘째, 죄를 밝히되 십자가의 용서를 함께 전할 것. 셋째, 회개를 요청하되 사랑으로 손을 내밀 것. 이것이 바로 예언자의 심장입니다. 엘리야도, 예레미야도, 이사야도 죄를 선포했습니다. 하지만 그 외침은 분노가 아니라 하나님의 애통함이었습니다. 백성이 멸망하지 않고 돌아오기를 바라는 간절함이 그 안에 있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말도 그래야 합니다. 진리를 침묵하는 것은 사랑이 아닙니다. 그러나 진리를 무기로 사용하는 것 또한 결코 사랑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건 죄야 라고 말할 권리를 주장하기보다 나도 그 죄에서 구원받았다 라고 고백할 자격을 붙드는 쪽에 서야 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예수님의 판단하지 말라는 말씀은 위선과 정죄를 경고한 것이지 죄를 죄라고 말하지 말라는 뜻은 아니었습니다. 기독교 윤리는 객관적 진리를 사랑이라는 방식으로 전달하는 윤리입니다. 우리가 그 진리를 사랑으로 말하고 자신도 죄인임을 고백하며 그 복음으로 회복을 초대할 때 진리는 더 이상 정죄가 아니라 사람을 살리는 도구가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아주 중요한 질문 앞에 서 있었습니다. 성경에서 죄라고 말한 것을 죄라고 말하는 것이 과연 판단인가? 그 질문은 단지 말의 기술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 복음을 어떻게 이해하고 전할 것인가 하는 근본적인 물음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하지만 동시에 거짓과 악을 분별하라고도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죄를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렇다고 죄인을 정죄하지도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진리를 말씀하시되 사랑 안에서 말씀하셨고 죄인을 살리기 위해 그 진리를 사용하셨습니다.
우리는 진리를 침묵해서도 안 됩니다. 그러나 진리를 무기처럼 휘둘러서도 안 됩니다. 우리가 가져야 할 태도는 나는 너보다 낫다가 아니라 나 역시 죄인이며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설 수 없다는 고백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것은 죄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유일한 자격은 바로 나도 그 죄에서 건짐을 받았다는 간증 안에 있습니다. 진리는 사람을 살리는 도구가 되어야 합니다. 그 진리는 사랑 안에서 말해질 때 비로소 복음이 됩니다. 그 복음은 사람을 변화시키고 회복시키며 새로운 삶으로 부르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전해야 할 것은 도덕적 우월감이 아니라 십자가에서 흐른 피로부터 비롯된 사랑의 경고입니다. 우리는 그 경고를 정죄가 아니라 구원의 손짓으로 전해야 합니다. 복음은 죄를 죄라 말합니다. 그러나 그 죄보다 더 크신 용서와 은혜의 하나님을 함께 말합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를 회복시키시며 다시 살아나게 하십니다. 그러니 우리의 말이 생명을 낳는 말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진리를 말하되 사랑으로, 죄를 밝히되 용서를 함께, 회개를 촉구하되 손을 내밀며. 그럴 때 진리는 정죄가 아니라 회복과 생명의 통로가 될 것입니다.